이번 시간에는 우리 애플리케이션 성능 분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모니터링 도구요. 이 시스템 모니터링 도구라는 거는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실행이 됐을 때, 실행이 됐을 때, 그때 이제 시스템 자원의 사용량을 확인하고 분석해주는 그 도구를 보고 우리가 시스템 모니터링 도구라고 합니다. 여기에는 이제 Scouter라는 것도 있고요. Zabbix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얘네 둘 다 이제 지원 환경은 크로스 플랫폼이고요. 이 Scouter라는 거는 이제 단일 view, 통합, 실시간 모니터링, 그리고 튜닝에 이제 최적화된 인프라 통합 모니터링 도구를 보고 우리가 Scouter라고 하는 거고요. Zabbix라는 거는 웹 기반 서버, 서비스, 애플리케이션 이런 것들을 이제 모니터링하는 그 도구를 보고 우리가 Zabbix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그래서 시스템 모니터링 도구에는 Scout하고 Zabbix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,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. 그래서 시스템 모니터링 도구가 뭔지 그 개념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. 얘는 이제 시스템 자원의 사용량을 확인하고 분석하는 그 도구예요.